안녕하세요. 은화 할머니예요. 손수건으로 토끼를 접었는데 어떻게 꽃이 있어가지고 눈이 딱 맞아서 너무 신기해가지고 <laughs> 나 혼자 괜히 만들고 신기하고 심심하니까 그냥 뭐 종이접기하고 뭐 우리 토끼 사진 찍으려고 들러리들이 많이 왔어요. <laughs> 우리 집 강아지 맨날 잠만 자요. <laughs> 이건 또 돼지 형제가 그네만 타고 있고요. 그네 타고 놀고, 여기 이렇게 큰 다람쥐는 내가 잘 때 베고 자는 <laughs> 다람쥐 베개. 망고하고 토끼하고 강아지하고, 여기는 종이접기 한 거고, 이 토끼는 시장 갈 때 쓰는 시장 가방. 이 그림은 우리 손주가 그렸어요. 유명한 그림인데 너무 잘 그렸어요. 이 구름이, 애기 구름, 엄마 구름이 얼굴을 맞대고 있는 것 같아서 우리 손주한테 그림을 샀어요. <laughs> 이게 재미있게 이렇게 한번 찍어봤어요. 감사합니다.